2024년도에 김태형 감독을 영입하면서 이제 롯데가 어떤 구단 운영의 방향을 win now 그리고 이제 이기는 야구 하면서 이제 체질 개선을 하려고 했는데
음, 음, 음,
했는데.
저는 김태형 감독, 김경문 감독 어차피 이제 같은 라인이잖아요.
네, 음,
우리도 김경문 감독 모시고 있지만 전 김태형 감독 대단하신 분이라고 늘 생각을 했거든요.
음,
두산에 계실 때. 그래갖고 기대를 많이 했는데 첫 20경기를 김태형 감독이 4승 16패로 시작을 했습니다.
음.
작년 시즌에. 그때 롯데 팬분들 어떠셨어요?
일단은 김태형 감독이 이제 오실 때 이제 딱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네.
이랬는데도 안 되면 이 팀은 진짜 답이 없다. 이마저도 안 되면 이제 뭘 더 해야 되지? 이런 느낌. 진짜 뭐 팀명이라도 바꿔야 되나? 뭐 야구장 위치라도 바꿔야 되나?
김성근도 써보시고 김응용도 써보시고 그런 명장들 다 써보셔야 됩니다.
네.
<laughs> 네.
그랬는데,
나름 또 희망을 또 보진 않았나요? 봄대에서 오히려 그 리버스 봄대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아, 리버스 봄대. 네.
예, 그런 쪽에서 아, 이제 잘 되겠구나라는 어떤 희망을 보진 않으셨나요?
그래서 제가 4월 5일에 두산전이었는데 그때 방송 제목이 앞도 답도 안 보입니다. 우리 팀 우짭니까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 모든 게 안 되는 그런 거였고, 아, 이 올 시즌 꼴찌는 기정사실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그래서 그때 바라는 거는 올해 성적은 뭐 어쩔 수 없고 그냥 선수단 기강만 잡아달라. 그러니까 우리 팀에 좀 뭐 많이들 얘기를 하시지만 이 선수단 내 분위기에 좀 문제가 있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부산에서 사실 최고의 연예인은 야구 선수이기 때문에, 네.
음.
그러니까 항상 야구장에 사인을 받으려는 팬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경기가 있으나 없으나, 특히 뭐 그냥 운동하러 선수들이 출근한 시간대가 있잖아요.
예.
근데 항상 20명 정도 항상 있어요. 그 시간대에 맞춰가지고 팬들이. 그렇다 보니까 제가 선수여도 당연히 좀 비행기를 탈 수밖에 없겠다. 그래서 기강만 잘 잡아주면 좋겠다라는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우리 처남이 괌의 호텔의 셰프인데 그 롯데 선수들이 거기 이제 훈련 왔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예.
근데 롯데 선수들이 굉장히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되는데 딴짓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농담이고요.
무슨 얘기죠?
들은 얘기고요. 자, 어쨌든 그래서 그 김태형 감독님의 4승 16패는 저에게는 좀 충격이었어요.
네. 음.
왜냐면 김태형 감독님 있는 선수들 갖고 어떻게든 쥐어짜내서 경기를 하시고 이겨내시는 감독님인데 그게 안, 그래서 그때 김태형 감독님에 대한 평가가
음, 그렇죠.
근데 거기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때 야구를 보면서 제가 생각한 게 감독님 여긴 두산이 아니에요 였어요.
팬들이
그러니까 두산처럼 믿고 맡긴다고 우리 팀 선수들은 그렇게 못해요.
음, 음,
그러니까 고등학교처럼 운영을 해야 되는 팀인데 모든 것을 다 시켜야 돼요.
음,
억지로 시키고 막 혼내야 되고 막 뭐 가능한 그러면 안 되지만 이제 뭐 그런 뭐 막 때리기도 해야 될 것 같고 뭐 그 정도의 팀인데 두산처럼 막 자 이래 이래 해갖고 잘 해라 하면 잘 하는 선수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적응 기간이 좀 많이었나.
음.
두산에선 이래 하면 잘했는데 왜 얘네들은 못하지? 약간 문화 충격의 시기가 아니었나.
<laughs> 음.
<laughs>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이러면 돼야 되는데 왜 안 되지?
이런 게 아니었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네.
김태형 감독에 대한 어떤 개인적인 평은 어떠세요?
네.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요. 일단 지난 시즌에 그 윤고나왕 손손으로 얘기할 수 있는
아,
네.
사실 이 팀 야구를 제가 뭐 20년 정도를 이제 거의 매 경기 보고 있는데 이렇게 한꺼번에 젊은 야수들이 튀어나온 적은 처음입니다.
무서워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로이스터 시절에 뭐 강민호, 손아섭, 전준우 이 정도 말고는 처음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거 하나로 사실 뭐 끝났고 지난 시즌의 성적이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만 굉장히 행복했어요. 그러니까 보는 재미가 소위 있는 게 아니에요.
아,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네, 진짜. 네.
활화산 같은 타선을.
그리고 기아 때려잡는 재미가 쏠쏠했단 말이야,
네. 아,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기아가 왜 그렇게까지
롯데는.
강한가.
압도적인 인간이었는지 이해를 못 하겠는 거예요.
네, 놀고 싶다가 있었어야 돼.
<laughs> 그러니까.
내가 이 질문 하려고, 내가
야, 그러니까.
왜?
아.
오늘 놀고 싶다가 있었으면은 내가 이 질문 하려고
네.
아, 그렇죠.
그랬어.
네.
네.
아니, 롯데한테 기아는 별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laughs>
사실 김도영 선수도 우리 롯데하고 할 때 별로 그 상대적이 좋지가 않아서 왜 그렇게 대단한 선수인지 체감을 못했는데 이번에 프리미어십이 하면서 느꼈죠. 아, 진짜 좋은 선수구나. 네.
김도영보다는 손호영이 낫다. 라는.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laughs>
<laughs>
이제 올 시즌이죠. 해가 지났으니까 성적 어떨 것 같습니까?
저는 근데 이 팀 야구를 제가 계속 보면서 오래 보면서 생각하는 게 정말 예측이 아예 의미가 없는 팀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시즌 중에도 방송에서 계속 얘기하지만 상대 팀과의 어떤 경쟁이 아니고 나와의 싸움이에요.
네.
그러니까 항상 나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우리 팀은. 그래서 그런 객관적인 데이터 같은 게 아무 의미가 없다. 그러니까 일적인 예로 나균안 선수를 들 수가 있는데 사실 누구보다도 그런 경기 외적인 부분에 대한 믿음이 있는 선수였거든요.
아, 음,
누구보다도 그런 스토리도 있고 그랬는데 그게 처참히 깨부셨다.
아,
그래서 제가 작년 방송 중에서 가장 감정이 표출한 게 그 회차예요.
아, 아.
네. 너무나 실망을 많이 했거든요, 진짜로. 그래서 그런 부분만 없으면 잘 할 것이다. 근데 그러기가 참 쉽지 않은 게 이 팀이라서 그런 것을 감독님께서 잘 잡아주셔야 된다.
근데 저는 또 하나 이제 궁금한 게 이 윤나호, 황손 이 선수들을 위한 구단이 큰 선물을 준비했더라고요.
네. 네.
성담장을 무너뜨렸습니다.
담장을 낮췄어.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담장을 높였죠.
예.
<laughs> 롯데
<laughs>
<laughs> 아, 그게
아, 이렇게
때문에.
골로 갔구나.
방어를. 아, 이렇게.
<laughs> 빼가지고.
<laughs> 예.
예. 그리고 그 성담장을 내리니까 롯데가 작년 최다 홈런이 누구 18홈런이 아닌가요? 저기? 손흥 18홈런이죠.
손호영 선수입니다. 네.
근데 20홈런이 없는 팀인데 만약에 롯데가 내년에 홈런 개수가 늘어나면서 장타의 어떤 포인트가 이제 점수로
그렇죠.
아우.
들어오면은 롯데는 저는 기아랑 붙어도 괜찮은 타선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타선 자체는 진짜로
네.
좋죠.
손색이 없다고 생각하고.
네.
저는 작년 시즌 가장 좋은 게 뭐냐면 그 거포가 한두 명이 몰려있는 게 아니고 모든 선수가 두 자릿수가 가능한 팀이 됐다.
아, 네.
황성빈 선수 빼고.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지난 시즌도 10홈런 가까이 간 선수가 굉장히 많았고 그래서 한 5, 6명이 20홈런이 가능한 팀 구성이 지금 되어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전 성담장 내린 건 굉장히 반갑고 개인적으로 팬으로서도 그게 너무 흉물입니다.
음.
그냥 그 자체가.
아,
그러니까 뭐 손 계산에 떠나가지고 너무 꼴보기가 싫은 진짜 이거 뭐 닭장도 아니고 뭐 이래가지고 굉장히 환영을 하고 팀으로서도 굉장히 좋을 것이고 한동희 선수가 이제 전역을 하면 굉장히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네.
왜냐면
그러네요.
아, 한두 선수.
담장 때리는 타구가 진짜 많은 선수고
아, 많았어.
맞아요.
선수도 멘탈적으로 좀 약한 선수이기 때문에 그거 부담을 많이 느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자신감을 얻는다면 뭐 30홈런 칠 수 있는 제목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도 롯데 타선을 보니까 롯데 팬이 보는 한화 어때요?
네.
좋다, 이거.
근데 저는 야구를 약간 챙겨본 게 한 2004 시즌, 5 시즌 정도부터인데
좋다.
네.
한화가 2007년까지 강팀이었잖아요. 늘.
맞아요.
그렇죠.
이글스 늘 강팀이었어요.
네.
2007년까지는.
음,
그래서 저는 사실 아직도 막 엄청 그런 약팀 이미지는 사실 아닌 게 어릴 때 이미지가 커서 그런가 봐요. 네, 그런 것 같고, 그리고 통산 꼴찌 횟수는 우리가 아직 한 번 더 많습니다.
음,
<laughs>
그래서 이왕사 못하는 거 그냥 최다 꼴찌 타이틀을 계속 유지했으면 하는 마음이 조금 있어요.
음. 어,
왜냐면 그 꼴대라는 거 부를 수 있는 건 우리밖에 없다.
아,
아니, 직접 그렇게 해주시니까.
네, 까도 우리가 깐다.
맞아요.
음,
네, 근데 사실 미운 정이 너무 커서, 그러니까
저도 그거 너무 좋아요.
음,
사실 롯데가 야구를 잘했으면 이렇게까지 애정이 깊을까라는 생각도 가끔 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 뭐라고 해야 되지? 공부 잘하는 자식보다 좀 모자란 자식이 좀 더 정이 가는 것 같은 <laughs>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음.
올 시즌 한화이글스의 팀 평가, 뭐 예상 순위 한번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아, 먼저 한번.
매를 먼저 맞고.
네.
근데 개인적으로 작년에 한화하고 경기할 때 생각해보면 절대로 막 여유 있다는 느낌이 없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늘 호각세였고 팀이 저는 구성이 나쁘지 않다고 느꼈었어가지고 어떤 계기만 있다면 충분히 성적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특히 한화는 작년에 외국인 선수가 너무 좀 안 좋았기 때문에 이제 외국인 농사만 좀 괜찮아지면 그렇고, 저는 김경문 감독 들어오시고 확실히 팀이 기강이 잡힌 게 느껴졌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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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양상문 투수 코치께서 어린 투수를 굉장히 잘 조련을 하고 있다.
음, 음, 음,
음.
또 양상문 코치님께서 저희 팀하고 인연이 또 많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또 타격
그렇다 보니까 네,
그렇죠.
코치도 또 롯데에서 오셨잖아요.
맞아요. 김민호 타격 코치.
네, 맞아요.
김민호 타격 코치. 예.
그래서 저는 팀이 잘 만들어지고 있다고 느껴서 한화 팬분들도 뭐 성적이 뭐 상위권을 못 갈지언정 보는 재미는 분명히 있을 것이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소위 뒷목 잡는 야구는 안 할 것 같다는 느낌이에요.
음.
네.
저 이제 보는 재미 싫습니다.
아, 아니.
성적이 나야 돼요. 보는 재미 지긋지긋해요.
근데 전 포인트 간 게 있다면 류현진 선수가 더 잘할 것이다.
가능한다는.
왜냐면
어.
아, 네.
시즌 초반에 ABS에 고전하는 게 느껴졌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류현진 선수답지 않게 본인에서 영거프 내준다거나 이런 모습들이 있었고 본인도 실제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적응이 끝났고 아마 후배들을 좀 더 이끄는 역할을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이제 한 시즌을 치렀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조금 더 높은 곳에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개인적으로 한화가 잘했으면 좋겠어요.
음. 어우,
왜냐 같은
아, 저도요.
감사합니다.
입장에서.
예.
네.
자, 롯데도
네.
음.
이렇게 막 다른 팀한테 막 조롱받고 비난받고 하는 게 있나요?
근데 그거를 뛰어넘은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아, 조롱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세대를 30년이라고 하는데 저희는 30년이 훌쩍 넘어서,
예. 예.
음,
예, 제가 92년생인데 92년에 우승을 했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그때 태어난 사람이 이만큼 이제 장성을 해가지고 <laughs> 이러고 있고 다 뭐 결혼해서
음.
음, 음,
애 있는 친구들 있고 그런데, 그러니까 그런 시기를 넘어간 것 같아요. 이제 막 놀리고 그럴 때 지났어.
음, 음, 그렇죠.
근데 나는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야구판을 이렇게 좀 보면은 한화 놀리는 거는 참 많아.
아, 그렇죠.
참 조롱거리가 많이 돼. 근데 은근히 롯데는 그런 조롱은 별로 없어 보면은.
그냥 조롱의 범주를 벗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놀리는 것도 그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진짜 못생긴 사람들 못생겼다고 안 해요. <laughs> 약간 그런 게 아닐까.
아, 아,
그리고 참, 아, 저게 조롱이야.
그러니까 안타까워 하잖아요.
아, 저기 놀고 싶다.
네.
아, 92년 롯데 진짜. 네, 저기 조롱이에요, 조롱. 염슬라에게 나의 혜태가 쓸려갔지요. <laughs> 염종석 말하는 거죠, 지금.
네.
예.
그래서 뭐 저희는 우승이라는 게 근데 작년에 그 폴리그 때 우승이란 걸 했잖아요, 어찌됐건.
아, 부럽다.
근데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이 더
뭐 가짜 우승이긴 하지만.
예, 아,
많아가지고.
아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롯데 자이언츠 우승이라는 단어 처음 본 거예요.
우승했어요. <laughs>
<laughs>
방송에 노출되는 롯데 자이언츠 우승이라는 단어 자체에서 굉장히 좀 뭉클했어요. 그래도 아 이게 우승이라는 게 롯데 앞에 붙는 거구나.
아우.
<laughs> 네, 굉장히 신선한 감각이었어요. 네.
예, 저희도 준우승만 3번 했기 때문에 이 준자를 뺀 그 우승이라는 단어를 붙여보고 싶어요.
아, 저희는 준우승이라도 제발 해봤으면 좋겠다.
윌커슨
음,
예.
교체했잖아요. 윌커슨이 작년에 한 190이닝 던진, 예, 190, 그죠?
이닝 왕이었습니다. 네, 192.2이닝인가? 네.
와, 그 이닝을 먹어준 투수를 과감하게 바꿨어요.
네.
물론 김태형 감독님의 어떤 의견도 분명히 있었을 거고요. 바뀐 투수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윌커슨 내보낸 거에 대해서는 평가 어떻게 하세요?
일단 그거는 뭐 저도 제 방송에서 얘기를 좀 길게 했었는데 저는 바꾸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사실 과감하긴 한데 더 높이 가려면 교체가 필요했다고 보거든요.
네. 네. 아, 그쵸. 맞습니다.
왜냐면 윌커슨 선수의 지난 시즌 성적이 굉장히 괴랄 맞았어요.
예. 야.
음,
그러니까 이닝은 제일 많이 먹었는데 안타는 제일 많이 맞았어요. 그러면서 또 보이넷은 최소 보이넷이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은 컨트롤로 먹고 살았는데 조금만 늦어지면 바로 안타 당한다는 뜻이거든요. 예, 근데 너무 많이 던졌고 나이가 적잖은데. 예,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너무 많이 던진 게 불안 요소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정도 많이 던지면 사실 탈이 안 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교체가 저는 뭐 나쁜 선택은 아니다. 필요하다고 보고, 물론 더 잘할 수도 있겠으나 그 윌커슨 선수 좀 그런 유형은 아니거든요. 9위로 때려잡고 막 한 경기를 압도할 수 있는 유형이야. 그건 아니거든요. 근데 팀이 높은 자리에 가려면은 뭐 포스트 시즌의 쿠에바스 선수 같은 그런 선수가 있어야 된단 말이지, 단기전에서는. 그런 거 봤을 때는 뭐 승부수를 걸어볼 만하다라는, 또 어찌됐건 우승 반지를 껴본 선수가 왔잖아요. 월드 시리즈.
그렇죠. 예.
네, 그런 게 저는 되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유강남이 좀 복귀를 한답니다. 개막 시리즈에 몸이 맞춰진대요.
그렇죠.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죠.
자, 유강남이 들어오면 전력의 상승 효과가 있습니까?
네. 근데 저는 굉장히 크다고 봐요.
아,
그러니까 이 팀의 강민호 선수 이후에 처참한 포수 상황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저는 유강남 선수에 대해서 항상 얘기를 했던 게 돈 때문에 욕하면 안 된다.
예. 예.
그러니까 돈을 일단 우리가 주는 것도 아니고 사실 이 팀에 그 돈 안 주면 안 옵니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 팀은 그 유강남 선수 전에 어떤 상태였냐면 공을 정상적으로 받는 포수가 없다.
음.
이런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유강남 선수가 여러 가지 인터뷰나 보면은 포수로서의 그런 스탯 외적인 역할이 굉장히 좋다고 저는 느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투수들이 굉장히 편안하게 해주는 근데 인간적인 그런 저게 있다고 봐서 저는 대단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또 손성빈 선수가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유강남 선수 역할이 굉장히 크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난 시즌 혼자 고생을 되게 많이 했는데 저는 손성빈 선수가 20홈런 가능한 자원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 성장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해줄 것이다, 유강남 선수가. 그래서 방망이는 사실 예와 울프는 홈런 10개만 쳐주면 돼요. 네, 수비만 사람같이 해주면 된다. 그리고 멘토 역할만 잘해주면 된다.
그래서 저는 롯데 팬들이 강민호 이적할 때, 그리고 손아섭 이적할 때, 그럴 때 롯데 팬들 어때요?
네. 저는 강민호 선수 때는 그 기사가 났잖아요. 그 삼성 잠바 입고 저 합성인 줄 알았습니다.
예, 예. 음.
합성이건 오보거나 그렇게 생각을 실제로 했어요.
아, 예.
왜냐면 절대 이적할 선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쵸.
저 울었습니다. 진짜 농담이 아니고.
그렇죠.
아,
그럴 만한 것 같아요.
너무 충격이 심하게 받아서.
음.
그리고 한 일주일 정도 부정을 했어요.
어, 아, 어,
믿기가 싫어서. 그러니까 너무 충격이었어요. 진짜 이거는. 예. 그러고 나니까 사실 손아섭 선수 때는 충격이 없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예, 워낙 큰 충격을 받았고 손아섭 선수는 사실은 팀에서 강민호 선수 정도로 무조건 필요한 선수까지는 사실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걸 역시나 한번 겪었다 보니까. 음,
그래서 그랬던 것 같고, 그러니까 강민호 선수를 겪고 나니까 어떤 트레이드나 어떤 이적도 충격이 없는 거예요, 이제.
아, 너무 공감되는 말씀이십니다.
예.
아, 저 이 얘기 왜 했냐면은,
그러니까.
이게 그냥 제가 평생 동네 구민으로서 모든 선거 때마다 이 얘기가 무조건 나와요.
예.
뭐
아,
아, 예, 예, 예.
지방선거건 총선이건 뭐 대선이건 무조건 나와요. 그러니까 구민 입장에서는 사실 동래구라는 동네가 뭐 딱히 바뀔 게 없는 곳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주거 지역이라 가지고 그러니까 뭐 산업적인 것도 없고 그냥 사람만 사는 동네예요. 옛날부터 유서가 깊은 고장이고. 그래서 이게 뭔가 떡밥으로 쓸만한 게 야구장 떡밥밖에 없어서 매해 그냥 야구장 새로 짓는다 그냥 약간 공연부위 마냥 하는
음.
아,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무너져야 새로 짓는다는 얘기가 진짜 농담이 아니고, 예.
예. 아, 저 카톡하는데 그러시더라고요. 아, 우리는 무너져야 짓습니다. <laughs>
그리고 생각보다 사직구장에 대한 불만이 크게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불만이 없고,
아,
음,
예.
그래서 가보고 싶어. 한번 꼭
음.
네, 저도 한번 가봐야겠어요.
그랬는데.
약간 콜리세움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어, 맞아요.
음, 음,
그 층이 없잖아요, 사직구장은. 그 층이 없는 그 타원형의 어떤 구조가 주는 매력이 있어요.
아, 약간 잠실하고 비슷한가요? 잠실하고?
잠실을 제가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아.
음,
사직만 유일하게 층이 아예 없을 거예요.
음.
층도 없고 지붕도 없고. 그냥 그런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오.
낭만이 있긴 합니다. 네.